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계란집입니다. 오늘 이제 또 계란집에 상담을 또 요청해주신 네. 우리 또 손님 한 분이 계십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기대 되고, 사실 네. 어젯밤에 설레서 잠을 못 잤어요. 저는 운동 잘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오늘 저희 이제 또 계란집에 방문해주셔서 좀 이제 어느 정도 도움을 요청하신 이제 에이핑크의 손나은님 저희가 또 네. 여기로 한번 모셔보고. 아. 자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좀 체형적인 부분 이런 것들 좀 고민이 많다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이제 연락을 받고 이렇게 또 모시게 됐는데 어디가 가장 좀 불편한가요? <laughs> 다안 좋아요. 다안 좋아요? <laughs> 아이고. 그럼 일단 병원으로 인계를.. 일단 그러면 어느 정도 조금 데스크에서 일단 조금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자 나은 님 이제 사실 아, 예, 저희가 오늘 또 초면인데 어떻게 저희 채널은 좀 보셨나요? <laughs> 네 보고 왔어요. 아까 이야기 나눠보니까 그 자이로토닉 양정원 씨그 센터. 그편 보고 왔는데 네. 제가 평소에도 자이로토닉도 하고 있어서 아 죽을 뻔했어요. <laughs> 네. 네. <laughs> 그게 뭐예요? 자이로토닉 그 옛날 배운고 기억나는 게한 번밖에 없습니다. 셀카 패킹 계속 하고 그래, 이제 양정원님이 하사해주신 그 핑크 레깅스 음. 아주 잘 입고 다니거든요. <laughs> 아, 진짜 끝났네요. 이제 다 늘어났어요. 저기 있습니다. <laughs> 네. 자, 21인치 허리를 또 자랑한다고 하시고요. 최근 <laughs> 촬영관 부상을 입으셨다고. 아, 어, 네. 어, 며칠 전에 네. 그냥 걸어가다 넘어졌어요. 일단 네. 걷다가 넘어진다. 사실 흔치 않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걷지. <laughs> 지금 몇년 정도 하고 계십니까? 지금... 아, 아니 그러면 거의 조금의 지식만 더해지면은 바로 강사로 이제 맞아요. 진짜 여기서 해부학적인 지식이랑 네. 이것 저것만 돼도 네. 바로 강사로 조금 네. 다이렉트로 갈수 있지 않을까? 사실 좀욕심이에 수업을 제가 좀 해드릴까요? <laughs> 피지컬 갤러리 어떻게 좀 나중에 계약 관련해서 한번 네. 네, 이야기를 네. 나눠보시도록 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일단은 우리 네, 나은님 왼쪽 발목 안정성 관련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나누는 걸로 진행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혹시 여기 앞에까지 자연스럽게 갔다가 걸어. 네 걸어갔다 돌아와 볼까요? 걸어. 오케이 좋습니다. 걸을 때 오른쪽으로 엉덩이가 굉장히 많이 한 번씩 튕겨요. 아까 우리가 이렇게 왼 다리를 항상 꼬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 안쪽에 있는 내정근들이 짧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를 딛고 내가 서야 되는데 이쪽 안쪽에서 당기니까 엉덩이가 바운스, 바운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으로만 바운스. 아, 이리, 이런 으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는 거예요. 네, 각이 나옵니다. 자, 나은 님께서 왼쪽 종아리 발목, 종아리를 좀 풀어주고 내전근 좀 풀고 운동을 좀 진행을 할 건데 그 전에 일단은 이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하기 전에 이 지금 하는 이 보강 운동 해주시고 들어가면 굉장히 보강 잡는 데 도움이 되십니다. 일단 서 나는 활을 보고 한번 누워보실게요. 여기. 자, 무릎 사이에 제 주먹을 조아주실게요. 조아줄게요. 그렇죠, 오케이. 자, 그러면 허벅지 안쪽 힘 들어오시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가 돌멩이가 된다고 생각, 하고 우리 둔근에힘줘 볼게요. 이렇게 엉덩이 힘 주시고 오케이 좋아요. 응. 그 상태에서 이제 가슴을 바닥 쪽으로 눌려 주실 거예요. 가슴을 그렇죠. 그 그렇죠. 네. 잘하시죠. 잘하시몸 진짜 잘 쓰는데. 잘 쓰는데요. 쓰세요. 네, 몸을 진짜 잘 쓰는데요. 잘 쓰세요. 자, 다시 동시에 힘 줄게요. 세 곳. 자, 여기 힘, 엉덩이 힘, 가슴 내려주고. 오. 와, 힘 멋지다. 시일 진짜 다르다. 호흡기줄 네. 알아서 그나마 이제 통증들이 조금씩 잡혀가고 있는 그렇죠. 그 상황인데. 오케이 좋습니다. 아 어, 좋습니다. 혹시 이 신발을 잠깐 약간... 발 시드셨죠? 다행이네요. 하시죠? 빨간데요, 발이. 패디큐어 <laughs> 아, 페디큐 아, 페디큐어. 그렇죠? 자, 발목 한번 올려 볼까요? 올려 보세요. 그렇죠? 자, 발가락 안 움직이고 올려 볼까요? 자, 여기는 감각이 제가 전기톱으로 잘라 잘랐... 발목을 그냥 그대로 올려 볼까요? 여기를 쭉 발목만 여기 자, 이렇게 올려가면 왼쪽에서는 발가락이 엄청 올라오죠. 예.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쪽 앞쪽에 다리 올리는 근육도 정균, 약하다는 거예요. 정경골근이라는 근육이 발음을 약한 발음을 겁니다. 너무 당겨. 아. 자 그러면은 일단 종아리를 제가 조금 풀어드릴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혼자서 푸는 방법도 굉장히 많죠 뭐 폼롤러로 조금 어, 네. 풀으셔도 폼롤러를 되고 폼롤러를 네. 무릎 뒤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앉아서 풀면 돼요 엉덩이 이렇게, 어, 이렇게 시원하지 않습니까 네. 아, 시원하죠 하고 정경골근도 좀 풀어주시고 여기 강화 운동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집에 따로 혼자 살고 계신가요? 아니요 가족들이 아, 그럼 가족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하셔도 응. 아, 근건넌안 돼. 불효료 자, 왼발로 한발 서볼까요? 그렇죠. 유지하시고 엄지발가락 눌러주고 발가락 다 들어보세요. 들고 조심, 조심, 조심. 들고 엄지발가락 한번 내려보세요. 네? <laughs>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돼야 돼요. 그, 그게 안 돼요, 제가. 자, 다시 한번. 이거 연습해야 돼요. 네. 자, 이상태손 앞으로 나란히 유지.

아, 저요. 아, <웃음> 와. 와. <laughs> 어제 몸 상태 좀 어떠세요? 처음 왔을 때보다 편해졌어요. 어떻게 좀 편해지셨어요? 종아리 그리고 사실 제가 발가락을 잘못 쓰긴 하는데 오늘 알려주신 거 하면서 집에서 혼자 해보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아, 발가락이 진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조직의 그 두목의 손가락을 자를 때그 새끼 손가락을 자르는 이유를 아세요 혹시? 새끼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 한번 주먹을 한번 쥐려고 한번 해보세요. 음, 안 되네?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먹을 못 쥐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엄지 발가락이랑 또 굉장히 무게 중심 잡는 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다음에 누구 손가락을 자를 기회가 있으면. 자, 그늘또 이제 나우님 그 하체 운동하는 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바벨 스쿼트 이제 안 해보셨다고 하시고, 조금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스쿼트를 굉장히 잘하신대요. 스쿼트 자세 한번볼수 있을까요? 제가 좀 살짝 우리가 골반을 후방으로 다시 잡아주고, 살짝 이렇게 오리공둥이처럼 해버리면, 허리가 벌써 저도, 아 나도 길이 끈게 바로 타이트해집니다. 네. 그러니까 살짝, 빡 오죠. 이렇게 살짝 그렇지. 넣어주고, 넣어주고, 아랫배 쪽에 딱 텐션이 들어갈 겁니다. 중앙을 잡아주고, 그대로 그렇지. 어, 어, 좋다, 좋다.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와. 좋다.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노발라세요, 노발라. 진짜 오 운동하는데, 우와. 야, 딥하게 내려가네요. 오케이. 슛. 풀. 오케이. 오케이. 자, 바벨 스쿼트. 사실 이제 이 바벨을 짊어지고 하는 스쿼트입니다. 굉장히 뭐 어려운 동작이 아니에요. 오케이. 보통 이제 여성분들 혹은 이제 남성분들 중에서 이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허리를 과하게 꺾고 허리를 꺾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요 허리 꺾고 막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허리를 꺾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허리를 이렇게 꺾지 마시고 가슴을 펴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슴을, 이 체스트. 상체를, 이 가슴을 펴주고 허리 쪽은 중립을 딱 만들어주고 이 상태 딱 유지하고 그대로 쭉 내려가 주는 거죠. 어우 좋다. 슛. 자, 우리 바벨의 위치는 네 우리 날개뼈에 살짝 위쪽. 우리 여기 견갑 극쪽에다가 걸쳐준다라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손은 편안하게 좀더 좁혀주시고, 내 어깨 가동 범위가 허락하는 한 최대한 좁게 잡으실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썸리즈로 하는 게 아니라 엄지를 안으로 넣어서 골반 살짝 후방 만들어주면서 중립 당 맞춰주고, 아래 뱀 주시고. 자, 이 상태 딱 유지하면서, 엑스라인 유지하면서, 리프 뒤로, 하나, 둘. 그렇지. 자, 다시 나왔을 때또 자세를 정비해줘야 돼요. 하고, 허리가 꺾이기보다는 골반 중립. 체스터 스쿼트, 고! 밀어 와라 이씨 스쿼트 파페스 어때 파페스 밀어 오케이 파페스 좋다 스쿼트 밀어 오케이 들어놓고 와. 와. 진짜 이거 운동을 네. 안 하신 분은 일반 여자분이 할 수가 없어요 절대 못해요 진짜 힘드시죠 재밌는데요 재밌는데요 재미 우와. 와왜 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좀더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 좀더 하면 네. 무게 좀더 꼽을까요 그러면 아니요. JTBC 인간실격 손나은, 좋습니다. 주먹 꽉 쥐어주고 발리 살짝, 가슴, 체스트. 오케이, 너무 들지 말고, 오케이. 자 호흡 들이시고 배에 힘꽉 줘, 가르 좋아. 뒤로 하나, 둘. 발을 늘려주고 체스트. 스쿼트! 밀어! 와 좋다, 오케이. 스쿼트! 풀! 오케이, 발가락 너무 많이 오는 발가락도, 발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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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스쿼트, 뭐야 당신? 오. 뭐야 당신? 스쿼트, 발가락, 그렇지? 밀어 아. 그렇지? 오케이, 달아 놓고, 아. 아. 발가락, 아. 당장 아. 금기를 어겼어. 왜? 리프팅 중에 아. 말을 했습니다. 아. 리프팅 중에 말을 하면 안 돼요. 복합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화가 나네요. 갑자기. 오늘 차라리 여기까지 하시죠 근데 이게 좋아진 게이 그만큼 복압을 좀더잘쓸수 있고 이 내전근을 잘 쓰셔서 그래요 음. 내전근과 엉덩이와 얘는 세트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 이제 운동 끝났으니까 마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아하 음. 뭐예요? 광고예요 광고 네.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7 5점오 그램. 사실 이제 뭐 보충제 그 설거장이 굉장히 귀찮지 않습니까? 이어게딱 네. 뚜껑 하나 따가지고 이 그대로 다 둘째치고 네. 맛있는 분 맛있어요. 아 진짜? 보충제가 어. 이런 맛을 내기는 쉽지 않은데. 초코바라. 어. 어, 바닐라 드실래요? 초코. 초코 좋아하세요? 어. <laughs> 어. 아 이거 약간. <laughs> 라떼 맛이네요. 커피 라떼 먹는 느낌. 라떼도 라떼인데 이게 약간 그 빵집에 파는 밀크쉐이크 맛. 오 네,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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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너무 그쵸? 맛있다. 맛있죠. 이 자주 드시죠? 저 좋아요. 저 초코바나나 좋아. 초코바나나 저도. 이 약간 주씨의 초코바나나랑 비슷한 맛이야. 그죠? 주씨의 초코바나나 그죠? <그쵸? 웃음> 딱그딱그 <laughs> 맛이에요 진짜. 초코바나나 그 구슬 아이스크림. 오, 오. 오. 선다은님 몸 상태를 체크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왼쪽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집에 가셔서 발가락 계속 눌려주는 연습 네, 많이 하시고 네. 종아리 도 많이 풀어주시고 네. 정경골군도 좀 풀어주시고 운동도 같이 해주시고 네. 그리고 스쿼트 하실 때 우리 아까 딱중립장로 배우셨죠? 네. 하고딱 하복. 응, 잡아주시고 네. 그리고 허리를 과하게 꺾기보다는 가슴을 펴준다는 느낌이에요. 허리는 꺾을 네. 그 있죠? 네. 좋습니다. 자, 나은 오늘 좀 어떠셨습니까? 아 사실 오늘 약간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오긴. 어떤 했는데. 걱정을 좀셨나요사몸이안 <laughs> <자국이> 좋아서. <laughs> 네. 오늘 배운 거잘 기억하고 꼭 집에서도 혼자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집에서, 집에서 스트레칭이랑 뭐 폼롤러 많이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때 그냥 포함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교수님 좀 어떠셨습니까? 네 오늘 저 나은님 배서 진짜 너무 좋았고요. 예 네, 이름 그대로 그냥 나아졌으면 <laughs> 좋았겠습니다. 아, 네. 아, <laughs> 아, 이건 팬심입니다. 네. 네. 결혼하셨지 않나요? 네, 결혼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좋았어. <좋아. 웃음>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laughs>